장민호 부모님의 결혼식 날, 끝없는 자부심과 행복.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와 금잔디에게 중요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장민호의 부모님에게도 감동적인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을 키우고 가르치며 그의 성장을 지켜봐온 사람들로서 그가 결혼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문턱을 넘는 순간을 지켜보는 것은 신성하면서도 감격으로 가득 찬 순간이었습니다. 부모님의 얼굴에 담긴 자부심. 아침 일찍부터 장민호의 부모님은 결혼식장에서 모든 것을 철저하게 준비하기 위해 일찍 도착했습니다. 걱정과 설렘을 감추려 했지만 그들의 눈에는 감동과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품위 있는 정장을 입은 두 분은 우아하면서도 여전히 따뜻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혼식 내내 장민호의 부모님은 아들의 모든 순간을 주의 깊게 지켜보았습니다. 그가 무대에 올라 아름다운 신부 금잔디와 나란히 걸어 나오는 순간부터 서로에게 반지를 끼워주고 서약을 하는 순간까지 부모님의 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순간은 그들이 오래도록 기다리고 바라왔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감동의 눈물. 평정심을 유지하려 했었지만 장민호가 진심 어린 연설을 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할 때 어머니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들이 성숙하고 강인하게 자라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며 느낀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장민호의 아버지는 더욱 강인하고 차분해 보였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고 두 사람이 달콤한 키스를 나누는 순간 그는 미소를 지으며 모든 걱정과 바람이 이루어졌다는 듯한 안도감을 드러냈습니다. 진심 어린 축복의 말. 무대 위로 초대되어 축하의 말을 전하게 된 장민호의 부모님은 아들과 며느리에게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습니다. 아버지는 두 사람이 항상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결혼 생활 속에서 양보와 배려의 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사랑이란 매일 서로를 아끼고 보살피며 꾸준히 가꾸어 나가야 하는 것이라고 따뜻한 충고를 덧붙였습니다. 이 축복의 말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하며 쌓아온 인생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심 어린 가르침이었습니다. 이는 결혼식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기억에 남을 가족의 순간. 주요 행사가 끝난 후 가족 사진을 촬영하는 시간에 장민호와 금잔디는 부모님을 찾아가 함께 기념 사진을 찍었습니다. 장민호는 부모님을 꼭 끌어안으며 지금까지 자신을 키워주고 모든 사랑을 베풀어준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 따뜻한 포옹은 주위 사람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부모님 역시 아들이 이제는 성숙하게 자라 가족의 사랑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나갈 줄 아는 모습을 보고 감격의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에게도 그의 부모님에게도 아름다운 날이었습니다. 자랑스러워하는 눈빛, 진심 어린 축복의 말, 그리고 감격의 눈물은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이 얼마나 깊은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도 부모님은 쉽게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이 행복을 찾았고 새로운 인생의 여정을 시작했음을 알지만 부모로서의 사랑과 보호는 여전히 그를 지켜줄 것입니다. 장민호와 금잔디가 언제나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가족 사랑이 변치 않고 따뜻하게 지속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